민사소송 중 상대방이 파산을 신청하게 되면 소송 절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째, 상대방이 파산 절차를 시작하면 자동 채권 추심 중지 명령이 내려져 민사소송이 일시적으로 중단됩니다. 이는 파산법이 그 당시 진행 중인 모든 채권 추심 행위를 법적으로 금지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파산관재인이 파산자의 모든 자산을 관리하며 채권자들에게 분배합니다. 셋째, 민사소송의 채권은 파산 절차를 통해 변제 여부가 결정됩니다. 이때 상대방이 어떤 유형의 파산을 신청했는지에 따라 채권이 변제될 가능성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파산 절차가 개인 챕터 13인지 챕터 7인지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민사소송 중 상대방이 파산을 신청하면 소송 진행이 중지되고 채권 추심의 변동이 생길 수 있으며 변제 가능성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경험 많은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민사소송과 파산에 대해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